경남은행을 자회사로 편입한 BNK금융지주의 자산 규모는 커졌지만 자산 건전성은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올 연말부터는 10억 원이 넘는 돈도 인터넷 뱅킹으로 한 번에 이체가 가능해집니다. 경제플러스 신은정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경남은행을 완전 자회사로 편입한 BNK금융지주의 자산 규모는 커졌으나 자산 건전성 지수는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지난해 BNK금융지주의 총자산은 84조 원으로 경남은행 인수로 전년보다 자산이 37조 원 늘고 당기순이익도 전년보다 68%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자산 건전성을 보여주는 부실채권 비율은 지난해 1.42%로 한 해 전보다 0.12%포인트 높아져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 연말쯤이면 10억 원 이상의 돈도 인터넷 뱅킹을 통해 한 번에 이체가 가능해집니다. 지금은 소액결제 시스템의 상한이 10억 원이어서 그 이상을 이체하려면 나눠서 보내거나 은행 창구 직원이 한은 금융망을 접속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새로운 시스템이 올해 안에 구축되면 이런 불편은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소기업 10곳 가운데 7곳은 원가 절감 부담으로 수익성 악화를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가 중소기업 240곳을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실시한 결과 중소기업 10곳 가운데 6곳이 원사업자의 원가 절감 요구가 적절하지 않다고 응답했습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